안녕하세요. ITQ한글 이천이십 버전으로 기출문제 이천이십이 년 일월 A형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문서환경 설정을 해보고요. 첫 번째 쪽에 해당되는 기능평가 일 번 해보도록 할게요. ITQ 정보기술 자격 시험에는 수험자 유의사항과 답안 작성 요령이 있습니다. 파일명이 수험번호 다시 이름으로 해야 하고요. 페이지는 총 세 페이지로 구성되어야 하고 일 번 페이지에 문제 일, 이 번, 이 번 페이지에 문제번호 삼, 사 번이 적혀 있어야 합니다. 저장의 위치는 내 피씨 안에 문서라는 폴더 안에 ITQ 폴더 안에 있어야 하고요. 파일 이름은 수험번호 다시 이름 점 에이치더블유피로 되어 있어야 합니다. 편집 용지의 여백은 왼쪽 오른쪽 십일, 위쪽 아래쪽 머릿말 꼬릿말은 십, 제보는 영으로 하여야 합니다. 편집용지 지시사항에 맞게 변경하고요. 페이지 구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장을 하기 위해 서식도구 상자에 있는 저장 버튼 클릭하셔도 되고요. 파일에 있는 저장하기 클릭하셔도 되겠습니다. 또는 단축키 Alt S가 되겠네요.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창이 열렸다면 주소 위치 확인해 주시고요. 파일 이름은 수험번호가 없으니 우리는 모의고사 번호로 적어 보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일월 A로 입력하고 저장 클릭해 봅니다. 저장을 하셨다면 제목 표시줄에 이렇게 나타날 거예요. 혹시나 저장을 잘못하셨다 그러신다면 다시 파일에 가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을 하시는 게 더 빠를 겁니다. 파일 탐색기에 가셔도 되지만 파일에 가서 다른 이름으로 저장하기 눌러 다시 한번 입력해 보세요. 이번에는 문서 환경 설정을 하는 편집용지 불러오겠습니다. 편집용지 불러오는 방법은 단축키 에프 칠 있고요. 가로 눈금자에 있는 회색 부분을 더블 클릭해서 편집용지 불러올 수 있고, 파일에 가시면 편집용지 불러올 수 있습니다. 편하신 방법대로 편집용지 불러오시고요. 편집용지를 불러오셨다면 위쪽에 있는 값에 더블 클릭하거나 아니면은 drag and drop해서 숫자 부분을 파랗게 블럭 지정해 주시고 십 값 입력해 주시고 탭키 누릅니다. 탭키를 한번 눌러야 되는데 모르고 탭키를 여러 번 눌러서 빠르게 다른 쪽으로 이동하셨다 하시면 다시 위쪽에다 커서 클릭해 놓고 탭 한번 클릭, 값 입력하시고요. 탭 한번 누르고 왼쪽 값 십일, 탭 눌러 제본 영이므로 그냥 바로 또 탭 눌러 오른쪽에 십일, 탭 눌러 꼬릿말 십, 탭 눌러 아래쪽 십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위쪽과 아래쪽 세로 부분은 십, 가로로 되어 있는 부분은 십일로 되셨다면 설정 클릭. 페이지 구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 구분은 총 세 쪽으로 이루어져 있고요. 그리고 번호, 문제 번호가 꼭 나와야 하므로 답안 작성 요령에 맞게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쪽에다 커서 클릭해 놓고 일 점 엔터 여러 번, 이 점 엔터 여러 번 하고 구역 나누기를 하겠습니다. 구역 나누기는 쪽 탭에서 구역 나누기 가셔도 되고요. 또는 단축키 Alt Shift Enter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쪽 탭에 가시고 오른편에 구역 나누기 있습니다. 자, 구역 나누기 단축 클릭하셔도 되고요. 단축키 이용해서 하셔도 되겠습니다. 구역을 나누면 자, 두 번째 페이지에 커서가 이동되어지고요. 그리고 왼쪽 하단에 이 다시 이 쪽이라 되어 있고 그리고 이 다시 이 구역이라 표시되어집니다. 다시 두 번째 쪽에서 삼 점 엔터 여러 번, 사 점 엔터 여러 번 눌러주세요. 그리고는 다시 구역 나누기 클릭. 세 번째 페이지로 커서가 이동되어졌고요. 그리고 왼쪽 하단에 되어 있는 상태 표시줄을 확인해 보세요. 그리고는 본인이 강점 있는 페이지로 이동하셔서 작성하시면 되겠는데요. 저는 첫 번째 쪽에 해당되어 있는 스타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쪽에 이동해서 일 번 다음 번째 줄에 커서 클릭해 놓고 스타일을 적어 보도록 할게요. 일 번에 해당되는 스타일 출력 형태와 같이 이렇게 적어주시기 바랍니다. 영문 입력하시고 엔터 한번 눌러서 한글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중간에 있는 이런 빈 공간은 문단 아래 간격이라는 문단 모양에서 스타일을 적용하여야 하므로 엔터 한 번만 입력하시면 되겠습니다. 내용 다 입력하셨다면 내용 부분 네 줄을 전부 다 블럭 설정해 주시고요. 스타일은 단축키 에프 육을 눌러 불러올 수 있고요. 또는 서식 탭에서 스타일 추가하기 할 수 있습니다. 스타일 추가하기 버튼 클릭하면 바로 스타일 추가하기 대화 상자가 나옵니다. 잠깐 취소해 볼게요. 에프 육 키를 누르면 이런 식의 스타일 나오는데요. 여기에서 플러스 눌러 스타일 추가할 수 있습니다. 플러스 클릭. 스타일의 이름은 제시된 조건에 맞게 스타일 이름 입력해 주세요. 조건 이 번에 해당되는 문단 모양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문단 모양 단축 클릭. 왼쪽 여백의 조건과 문단 아래의 간격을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왼쪽에 있는 값과 문단 아래에 있는 값을 지정해 주세요. 왼쪽 문단 아래 간격 지정해 주셨다면 설정 클릭. 지시사항에 맞는 글자 모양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자 모양 버튼 클릭. 글자 모양에는 글꼴과 크기, 장평, 자간을 설정하여야 합니다. 먼저 크기와 장평과 자간은 공통된 사항이므로 첫 번째로 해보고요. 그리고는 글꼴 한글과 영문 지정해 보도록 할게요. 크기 십이으로 그냥 놔두고요. 장평 백오, 자간 마이너스 오 지정해 봅니다. 그리고는 글꼴을 하기 위해 언어의 대표를 클릭하시고 한글로 변경한 다음 함초롱 바탕 대신에 궁서 변경해 주세요. 이번엔 영문에 돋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한글을 클릭하시고 영문 변경하신 다음 함초롱 바탕 대신 돋움 해서 변경해 주세요. 그랬다면은 공통된 부분 먼저 했고 그 다음에 언어들을 각각 지정한 다음 설정 클릭.
자, 이렇게 스타일 이름과 문단과 글자 모양을 변경했습니다. 적용하기 위해 추가 버튼 클릭. 데이터라는 스타일이 추가된 거 확인할 수 있고요. 이걸 적용하기 위해서 설정 클릭. 이렇게 블럭 지정한 부분만큼 스타일을 적용했습니다. 서식도구 상자에 있는 이 부분은 스타일 적용된 것이 나타났습니다. 혹시나 잘못 입력했다 하시면 수정하실 때에는 다시 에프 육 키 눌러 스타일 선택하시고 연필 모양인 수정하기를 클릭해서 스타일 편집할 수 있습니다. 문단 모양이나 글자 모양 편집해서 다시 설정하셔도 되겠습니다. 문제 이 번에 표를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표를 만들기 위해서는 입력 탭 또는 편집 탭에 오시면 표 버튼이 보입니다. 표 버튼 중에 위에 있는 버튼 클릭하셔도 되겠습니다. 또는 아래 버튼 클릭하시면 바로 이렇게 drag and drop해서 표 바로 만들 수 있습니다. 네, 이거보다 위에 있는 거 해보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하면 표 만들기 대화 상자가 나오고요. 줄이 몇 개인지 칸이 몇 개인지 설정할 수 있죠. 총 다섯 줄로 이루어져 있고 총 여섯 칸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줄의 개수 다섯 칸 여섯 개를 지정하셨다면 글자처럼 취급이 되었는지 확인한 다음 만들기 합니다. 자, 여기에서는 조건에 글자처럼 취급이 나와 있진 않지만 글자처럼 취급을 하셔야 왔다 갔다 하지 않아서 더 안정적이기 때문에 글자처럼 취급하시는 게 좋겠습니다. 자, 이렇게 표를 완성하셨다면 내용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은 첫 번째 항목에 있는 값들을 먼저 입력하고요. 그리고는 세로로 연이어 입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내용을 입력하고 다음 칸으로 이동할 때는 탭키를 눌러 빠르게 이동할 수 있습니다.
내용을 다 입력하셨다면 테두리 바깥에 해당되는 이중실선 적용하고요. 조건 일 번에 해당되는 굴림 십 포인트, 조건 이 번에 문자 가운데 정렬을 하겠습니다. 숫자는 다 하고 나서 적용해 보도록 할게요. 블럭 다 설정하시고 라인에 해당되는 단축키 L을 눌러 셀 테두리 불러오겠습니다. 한글이든 영문이든 상관없는 그냥 키보드에 L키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종류는 이중 실선으로 변경해 주시고요. 그리고 바깥쪽에 해당되므로 바깥쪽 클릭하시고 설정 클릭. 조건 일 번에 해당되는 모든 글꼴 범주에 해당되는 굴림 찾아 클릭, 가운데 정렬 클릭. 그리고는 줄의 간격이 너무 촘촘함으로 줄 높이를 하기 위해서 컨트롤과 아래쪽 방향키 두 번 눌러 한 번, 두 번 해서 줄을 높이를 높였습니다. 테두리를 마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 아래에 해당되는 이중실선과 첫 번째 칸 오른쪽에 해당되는 이중실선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줄까지 블럭 설정하시고 다시 테두리 불러오기 위해서 L키 눌러 셀 테두리 배경의 테두리 중에서 종류를 이중실선 하시고 아래쪽에 적용해야 되므로 아래쪽 클릭 하시고 설정 클릭. 이번엔 첫 번째 칸만 주르륵 블럭 설정하시고요. 일 키 눌러 셀 테두리 배경 불러오신 다음 종류를 이중실선으로 하고 오른쪽 테두리를 클릭해서 설정 클릭. 조건 삼에 해당되는 셀 배경을 노란색으로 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분에서부터 출력 형태와 같이 이 부분까지만 블럭 설정하신 다음 이렇게요. 블럭 설정하신 다음 배경을 채우기 위해서 컬러의 단축키 C를 눌러 배경을 불러오겠습니다. 자, 이렇게 배경 탭에 와 있고요. 색을 선택하신 다음 면색을 클릭해서 테마가 오피스 테마인지 확인하시고 그 테마 중에서 노란색 클릭하시면 되겠습니다. 면색 지정하셨다면 설정 클릭.
숫자에 해당되는 오른쪽 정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숫자 부분까지만 이렇게 블럭 설정하시고 오른쪽 정렬해 봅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있는 대각선 처리하기 위해서 마지막 칸만 클릭하시고 테두리 불러오기 위해 L키 눌러보겠습니다. 대각선 탭에 이동, 그리고는 대각선의 왼쪽과 오른쪽 하향을 각각 클릭해서 X자의 대각선을 만들어 놓고요. 설정 클릭. 조건 사 번에 해당되는 한글 계산 기능 이용해서 빈칸의 합계를 구하겠습니다. 데이터 있는 부분부터 빈 곳의 합계까지 전부 다 블럭 설정해 주시고요. 마우스가 I자 모양으로 이렇게 변경되었을 때 오른쪽 버튼 눌러 블럭 계산식의 블럭 합계 클릭합니다. 캡션 기능 사용하기 위해 커서가 지금 이렇게 설정되어 있는 상태에서 탭에 보시면 두 개의 표 탭이 생성되어 있습니다. 두 번째에 해당되는 표 레이아웃을 클릭하시고 오른편에 보시면 캡션 있습니다. 캡션 중에 아래쪽에 해당되는 캡션 목록 단추를 클릭하시고 위쪽에 해당되는 캡션을 삽입하겠습니다. 표 일이 나타났고요. 표 일을 블럭 설정해서 출력 형태와 같이 내용 입력해 보겠습니다. 내용 입력하셨다면 조건 일에 해당되는 굴림 십 포인트 하기 위해서 블럭 설정해 주시고 서식 도구 상자에서 굴림 십 포인트 그리고는 오른쪽 정렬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표 완성했고요. 차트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의 데이터는 표 내용에서 구분별 다운로드, 에이피아이 연동, 이메일의 값만 이용할 것이라고 했던 것은 바로 이 노란색이 되어 있는 이 부분의 데이터만 필요하다는 얘기이니 블럭 설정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하셨다면 표 탭에 오셔서 표 디자인 탭으로 클릭해서 이동한 다음 왼편에 차트 만들기 단추 클릭해 보겠습니다.
차트를 만들면 데이터 편집이 나옵니다. 이 내용은 바로 여기 있는 내용과 같으므로 출력 형태와 내용이 같은지 확인해 보시고요. 맞다면 X 눌러 닫겠습니다. 차트가 선택되어 있다면 이렇게 조절점이 보이는데요. 여기에서 차트를 글자처럼 취급해서 밑으로 내리겠습니다. 차트에 보시면 두 개의 탭이 보이는데요. 두 번째 있는 차트 서식을 클릭하시고 오른편에 보시면 글자처럼 취급이 있습니다. 이 글자처럼 취급을 선택해 주세요. 그러면 이렇게 밑으로 내려오고요. 크기를 표의 너비만큼 넓혀주세요. 자, 이 부분에 마우스 갖다 올려놓고 양방향 화살표로 변했을 때 마우스 왼쪽 버튼 눌러 drag and drop해서 표와 같은 너비로 넓혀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넓혀주셨다면 차트의 조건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재는 묶은 세로형 막대이므로 따로 할 건 없고요. 삼 번 해볼게요. 제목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부분은 차트의 제목, 여기는 세로 항목축, 가로 항목축, 범위에 해당되겠습니다. 제목을 하기 위해 차트 제목 클릭하시고 차트의 제목 내용 입력하기 위해서 오른쪽 버튼 눌러 제목 편집 클릭. 그러면 글자 내용 나오시죠? 출력 형태와 같이 내용을 입력해 주세요. 내용을 입력하셨다면 조건 보겠습니다. 조건이 두 줄로 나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이천이십 버전에 있는 조건이고요. 밑에 있는 조건은 이천십육 버전의 조건이 되겠습니다. 저희는 이천이십 버전이니 첫 번째 조건 가지고 해보도록 할게요. 첫 번째 조, 조건은 돋움 진하게 십이 포인트이므로 자, 여기에서 한글을 한글, 지금 전부 다 한글 데이터이므로 한글 데이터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돋움 진하게 십이 포인트 하신 다음 설정 클릭. 만약에 내용을 잘못 입력하셨다면 다시 오른쪽 마우스 눌러 제목 편집을 불러오셔서 제목을 편집할 수 있습니다. 또는 한글에 아니면 한글이나 영문의 글꼴을 변경하시겠다 하시면 이렇게 변경하시고 설정 눌러서 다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세 번째 조건에 해당되는 채우기, 테두리, 그림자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차트 제목에서 오른쪽 마우스 눌러 차트 제목 속성을 불러오셔도 되고요. 또는 차트 제목에서 더블 클릭하시면 개체 속성 나옵니다. 자, 이렇게 불러오시고 첫 번째에 해당되는 그리기 속성에서 채우기를 흰색, 선은 어두운 색 하시고 이렇게 해서 테두리 완성했고요. 그림자 하기 위해 두 번째에 해당되는 효과 버튼 클릭하시고 그림자의 대각선 오른쪽 아래를 클릭합니다. 저는 잠깐 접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출력 형태와 같이 만들어 보았습니다. 조건 사 번에 해당되는 제목 이외의 전체 글꼴 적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세로축에 있는 제목부터 삽입해 보도록 할게요. 세로축의 제목을 삽입하기 위해서는 차트에 두 개의 탭이 있는 거 알 수 있습니다. 첫 번째에 해당되는 차트 디자인 탭 클릭하시고요. 왼편에 차트 구성 추가가 보입니다. 차트 구성 추가 클릭하시고 축 제목에 기본 세로 부분에 해당되는 부분 클릭, 세로 항목 축의 제목 생성이 되었고요. 세로축 항목을 클릭하시고 출력 형태와 같이 내용 입력하기 위해서 오른쪽 버튼 눌러 제목 편집 불러오겠습니다. 축의 제목을 출력 형태와 같이 입력해 주세요. 글꼴 변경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돋움 보통 십 포인트 적용해 볼 건데요. 데이터가 특수 기호와 한글이 같이 혼합되어 있습니다. 자, 이럴 때는 한글은 한글, 그리고 특수 기호와 숫자, 영문은 영어 글꼴에서 변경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 다 변경해 주셔야겠습니다. 보통은 기본이므로 따로 설정하지 않고요. 크기 십이므로 기본 설정되어 있으니 설정 클릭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변경되는 거 알 수 있고요. 다시 이 부분이 가로로 이렇게 방향을 전환해야 하므로 제목을 더블 클릭하시거나 오른쪽 버튼 눌러 축 제목 속성, 또는 저는 지금 접어놨으니 다시 펼쳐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개체 속성 불러오셨다면 마지막 버튼에 해당되는 크기 및 속성을 클릭하시고 글 상자에서 글자의 방향을 가로로 변경하겠습니다.
조건 사 번에 해당되는 거 마저 해보겠습니다. 개체 속성 먼저 닫아보고요. 저는 이 화면이 지금 문제와 같이 화면을 분할해서 보고 있는 중이라 화면이 좁아서 개체 속성을 접고 펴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는 접어보겠습니다. 세로축의 항목을 클릭하시고 오른쪽 버튼 눌러 글자 모양 편집을 불러오신 다음 자, 숫자에 해당되는 부분은 영어 글꼴로 변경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함초롱 돋움 대신 돋움으로 변경하시고 보통 십은 기본이니 설정 클릭, 가로축의 항목도 클릭하시고 오른쪽 버튼 눌러 글자 모양 편집 불러오시고 데이터가 한글과 영문이니 둘 다 적용해 보세요. 한글, 영어 둘 다 변경하셨다면 설정 클릭. 범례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범례 클릭하시고 오른쪽 버튼 눌러 글자 모양 편집 클릭. 여기에는 한글과 특수기호가 들어있으므로 특수기호는 영어 글꼴에서 변경할 수 있죠. 그러므로 둘 다 변경해야겠죠. 한글도 영문도 변경하시고 설정 클릭. 출력 형태에 보시면 범례는 테두리가 설정되어 있습니다. 테두리 하기 위해서 범례를 더블 클릭하시거나 아니면 오른쪽 버튼 또는 저는 지금 접어져 있으니 저는 펼쳐보겠습니다. 범례의 속성에서 첫 번째에 해당되는 그리기 속성을 되어 있는데요. 여기에서 채우기 밝은 색, 선은 어두운 색 해서 테두리 적용해 보았습니다. 자, 이렇게 되었고요. 조건 오 번에 해당되는 출력 형태와 동일하게 처리할 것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눈금선이 없으므로 눈금선 클릭하시고 delete 눌러 눈금선 삭제해 보았습니다. 또는 세로 항목축에 눈금선 출력 형태는 없으므로 눈금선 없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로 항목축 클릭하시고 그리고는 개체 속성 중에서 맨 마지막에 해당되는 축 속성을 클릭하시고 그 중에서 눈금의 주 눈금을 없음으로 변경했습니다. 다시요.
축 속성에 와서 눈금의 주 눈금을 없음으로 변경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출력 형태와 같게 만들어 보았습니다. 혹시나 제목을 잘못 입력하거나 아니면 어떤 항목을 잘못 입력했을 때 편집은 편집에 가서 할 수가 있습니다. 또는 이 개체를 이렇게 움직였다, 움직였다 하시면 되돌리기 해서 바로 되돌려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범례도 만약에 움직였다 그랬을 때 되돌리기 눌러서 바로 되돌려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스타일과 표, 차트를 만들어 보았습니다. 저장하기 눌러 볼게요. 저장하기 클릭. 그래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